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7장 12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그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비의 양떼를 칠 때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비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 여부를 보고 돌아와 내게 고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매 이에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가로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나의 형들을 찾으오니 청컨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 사람이 가로되 그들이 여기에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요셉이 그 형들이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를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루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가로되 우리가 그 생명은 상하지 말자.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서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여 그 아비에게로 돌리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매 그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저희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오전 11시에 임마누엘 선교회의 월례가 본당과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오후 6시에 우리 샬롬 본당에서 정은희 성도님의 장례식이 있습니다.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요셉이 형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하다가 가까스로 구덩이에 던지워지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형들에게로 보냅니다. 형들이 안부를 묻고 그들을 위해서 요셉이 행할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아버지 야곱이 그렇게 계획을 세워서 이 11번째 아들 요셉을 형들을 위해서 보내요. 형들이 양을 치고 있었는데 아버지 야곱과 원래 형제들이 있었던 장소는 이스라엘 남단의 헤브론, 그것도 골짜기는 물이 있으니까 또 평지가 있어서 곡식을 거둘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물이 좀 더 많고 좀 더 풀들이 많은, 그래서 양들이 풀을 뜯어 먹을 수 있는 목초지가 있는 세겜으로 보냅니다. 세겜. 헤브론에서 살고 있었는데 세겜 땅으로 보내요. 그 두 지명은 헤브론은 이스라엘 남단이고 세겜은 이스라엘 중간쯤에 있었던 장소죠. 약 50마일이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가? 도보로, 특별히 양들을 몰고 가는 목동들이 페이스로 하면 한 20시간 걸린다고 해요. 상당한 거리죠. 하루에 8시간씩 행하면 2, 3일길 일이 걸리는 멀리 떨어진, 그래서 양들을 위해서 헤브론에서 세겜까지 와서 양들을 치고 있었던 목동들, 그 형들을 위해서 요셉이 나아가는 장면입니다. 요셉이 형들을 찾기 위해서 정말 방황을 하고 있었어요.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그런 대목이 나오죠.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먼저 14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 여부를 보고 돌아와 내게 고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매 이에 세겜으로 가니라. 15절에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형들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요셉이 그렇게 이리저리 헤매고 다녔는지 모릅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뭐라 가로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나의 형들을 찾아오니 청컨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 사람이 가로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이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그래서 요셉이 그 형들이 뒤를 따라 가서 도단에 이르게 됩니다. 이 도단은 세겜 땅에서부터 또 몇 마일 떨어진 곳이에요. 그래서 형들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헤브론에서 떠나 세겜으로 가서 거기서 또다시 도단으로 그렇게 찾아가고 있는 요셉을 형들이 평지니까 멀리서 그 요셉을 알아본 겁니다. 그리고 형들이 요셉을 죽이기로 작정을 합니다. 18절 19절 말씀해 보시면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이 형들이 왜 이러고 있는가? 요셉을 너무 질시한 겁니다. 아버지의 편애를 독차지한 요셉을 너무 미워했던 거예요. 그 시기와 질투, 그 미움과 증오가 형들인데, 자기 동생인데, 함께 아버지 피를 나눈 혈육인데 그 동생을 죽이려고 하지요. 인간이 얼마나 악해질 수가 있는가? 시기와 질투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질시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끌려가셨어요. 마태복음 27장 18절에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예수를 시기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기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시기는 반드시 다툼과 분쟁을 낳고 미움과 증오를 낳아서 결국은 형들이 자기 동생 피부치를 죽여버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동안에 인간이 죄성 안에 있는 그 악함을 보시고 이렇게 우리에게 경계의 말씀을 보내어 주십니다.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이 쟁투와 시기가 나와요. 정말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해서 그를 미워하고 죽이고자 했던 것이죠. 근데 좀 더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죽이고자 할 때 그들이 무언가 나름대로 계획이 있었습니다. 왜 요셉을 죽이고자 했는가? 무엇이 어떻게 되는가 보자 하는 심산이었습니까? 꿈이 어떻게 되는가? 도대체 요셉이 말한 꿈이 그 꿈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자. 우리가 그를 죽여버릴 텐데 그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는가? 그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요셉의 꿈을 좌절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을 별명처럼 비아냥거리면서 이 꿈꾸는 자가 오는데 우리가 그를 죽여버리면 그 꿈이 어떻게 되겠는가? 한번 우리가 지켜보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은 악한 자에게 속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막아서고 그것을 좌절시키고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conflict이 없으면 좋으련만 항상 갈등과 충돌이 빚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이 큰 환난을 당해서 이제 기근으로 죽게 될 그런 처지에 있게 될 것을 미리 아시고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 하시는 그 계획을 꿈으로 보여주신 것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가로막고 저지하려는 악한 자의 계획이 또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는 항상 갈등과 충돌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텔레비전을 보면 드라마에 어떤 드라마도 conflict이 없는 드라마는 없어요. Conflict이 있어야 갈등이 빚어지고 전개가 되면서 드라마가 진행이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그런 갈등과 충돌이 빚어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가졌던 꿈 때문에 결국 요셉은 죽을 처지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받았던 꿈, 비전, 계시, 기도의 제목들을 향해 나갈 때 반드시 갈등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뜻을 향하여 살아가는 자에는 악한 자의 도모와 저지가 항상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인생인데 이 요셉의 이야기는 사실 장차 오실 한 분의 이야기의 예표입니다. 그 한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복지를 위하여 보내신 것인데 그 하나님의 꿈, 그 하나님의 뜻을 좌절시키고자 악한 자가 계획을 세워서 그것을 저지하려 했던 것이죠. 질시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예수님을 십자가로까지 몰고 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보게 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한 그런 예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꿈을 품고 사셨어요. 예수님이 가졌던 꿈이 뭘까? 하나님의 계획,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셨던 꿈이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의 계획이셨죠. 인류를 죄악과 사망에서 구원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예수님의 꿈이셨습니다. 이 세상 나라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도입하고자 하셨던 것, 그것이 예수님의 꿈이었어요. 예수님이 항상 바라보고 살아가셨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가르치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무엇이 임하옵시며 라고 하였습니까? 나라의 임하옵시며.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 아니에요?
이 세상 마지막에 인류 역사의 종말에 예수님이 그 꿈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그 비전을 요한계시록 11장 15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 말씀. 요한계시록 11장 15절은 신약성경 409면입니다. 신약성경 409면. 요한계시록 11장 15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이 말씀 가운데 세상 나라가 우리 주, 우리 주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이다. 그리하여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시는 바로 그 비전, 그 꿈을 품고 예수님은 살아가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예수님 많은 고난을 겪게도 되시고 환난 풍파 속으로 빠져들게도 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 죽음까지 통과하셨지만 주님이 부활로서 죄와 사망의 세력을 철폐하시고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도입하신 것이죠. 우리도 크고 작은 꿈들을 품고 살아갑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제게는 열목표와 열제목이라는 제가 기도 가운데 성령의 인도를 따라 마음속에 정리한 꿈들이 항상 제 가슴 속에 살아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비전, 그런 계시, 그런 꿈을 품고 사실 거예요. 어떤 것은 내가 지금 품고 사는 이 꿈이 너무 허황된 것이 아닌가, 너무 거창하고 그러나 나의 실제 형편은 너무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것이 아닌가, 괜히 내가 공연히 헛된 꿈을 품고 사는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그렇게 온갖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질시하고 배척하고 예수님은 혼자 계셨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꿈을 잃지 않으셨어요. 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그 꿈을 향하여 주님은 뚜벅뚜벅 걸어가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어진 꿈을 향해서 우리가 살아갈 때 꿈은 크고 나는 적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과연 그 꿈과 비전을 향하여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살아가고 있는가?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스몰 스텝입니다. 작은 한 걸음, 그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꾸고 있는 꿈하고 나의 삶의 실제 형편하고는 너무나도 차이가 나고 거리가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내가 보는 그 꿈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오늘도 그 꿈을 향한 나의 발걸음에 내 몫에 주어진 작은 일, 성경 구절 한 구절 암송하는 일, 한마디 기도를 하나님을 향하여 쌓아 올리는 것, 마음속에 맺혀진 그 용서치 못하는 그 한마음 풀고 남을 용서하는 것, 뜬금없이 남에게 필요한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하나의 행위. 그렇게 보면 정말 우리가 꿈을 향하여 살아갈 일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꿈꾸고 있는 그 큰 비전을 향하여 내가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고 살아가는 것. 만일 그 꿈을 펼쳐가는 데 도움이 된다면 여러분, 한 가지 기술을 익히는 것, 영어 단어 하나 외우는 것, 그것은 가치 있는 스몰 스텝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시는 그 계획을 꿈을 통해서 나타내 주셨을 때 그가 어디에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런 스몰 스텝, 작은 한 걸음 내딛는 데 있어서 그는 주님 앞에 충성을 다하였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결국은 요셉에게 주셨던 꿈을 다 이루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온 인류를 향한 크신 꿈을 꾸시면서 오늘 한 걸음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걸어가셨던 것처럼 현대 선교의 아버지란 윌리엄 캐리가 인도 복음화를 위해서 정말 미력한 자신이지만 나는 다만 한 가지는 할 수 있다. I can plod. 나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가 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여러분에게 주신 그 꿈을 향하여 살아가실 때 오늘도 그 방향으로 작은 한 걸음을 내디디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꿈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비전을 보여주시고 꿈을 잃지 않고 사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도 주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시에라리온 김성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